부지런하시네요. 오전에 다른 작가들 안 나오던데.
알면서 왜 아홉 시에 보재요?
밤차를 빼먹었나 봐요.
뭐래.
밤 아홉 시에 보자는 거였다고요. 오전에 약속이 있어서. 제가 문자가 좀 서툴러요. 한 시간 정도 시간 되는데 수정 기획안 얘기하죠. 수정 기획안 봤어요.
빨리 보셨네요. 어떠셨어요?
어땠을 것 같아요?
뭐 이런 미친놈이 다 있나 싶었겠죠. 단 한 줄도 안 고치고 그대로 보냈는데.
그러니까요. 왜 그러셨어요? 왜 제목만 수정 기획안이고 내용은 단 한 줄도 안 고치셨는데요?
고칠 이유가 없으니까요. 생각해봐요. 깊이고 나발이고 다 떠나서 재밌지 않았어요? 상큼하고 발랄하고 유쾌하고 거기다 감동적인데 이걸 왜 고쳐요?
우울증 걸린 정신과 의사가 재벌이랑 연애하는 게 서 작가님한테 감동적인가 보죠?
제가 감동하고 말곤 중요한 게 아니죠. 시청자가 감동을 해야죠. 드라마란 원래 그런 거예요. 설마 그것도 몰라요?
그런 사고방식으로 어떻게 티켓 투 더 문을 썼어요? 본인이 쓴 거 맞아요?
아니었으면 좋겠어요? 다른 작가 붙여가게? 근데 이걸 어쩌나. 이건 다른 작가를 붙여갈 게 아니라 내가 다른 감독을 붙여가야 할 것 같은데.
비겁하다는 생각 안 들어요? 깊이고 나발이고 다 떠나서 재미만 있으면 되는 겁니까? 어떻게 작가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수 있죠? 진짜 돈이나 벌자고 글 쓰는 겁니까?
말 다 했어요?
됐고요. 이 기획안 엎읍시다.
뭐요?
작가가 그렇게 쓰기 싫다 하는데 하지 말아야죠. 억지로 해서 글이 제대로 나오겠어요. 이거 없고 새로운 거 합시다.
어, 지금 제정신이에요? 시간 모자라다며요. 감독님 말로 방송 내일 모레라며요.
급할수록 돌아가라가 내 신조거든요.
약속 시간 다 됐어요. 내일 봅시다.
이렇게 가면 어떡해요? 꺼낸 얘기 마저 해야죠.
난 다 했어요.
지금 제정신이에요? 뭘 엎어요? 뭘 새로운 거래요? 지금 새로 해서 방송 촬영 언제 들어갈 건데요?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다 시간 낭비인 거 몰라요?
그러네요. 왔다 갔다 하지 맙시다. 짐 싸가지고 와요. 삼 층에 공동작가실 있어요. 잠은 숙직실에서 자면 될 거고 일주일 정도 둘이 밤새면 뭐라도 나오지 않겠어요?
진짜 사람 억소리 나게 한다. 이보세요, 감독님. 저 이거 다섯 번째 작품이에요. 근데 내가 왜 방송국에서 먹고 자요? 그것도 공동작가실에서.
그럼 호텔 잡든가요.
뭐요?
컷.